이삭반 온유야, 안녕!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아직 다 이루지 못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나를 붙잡아 주셨기 때문에 나도 예수님을 꼭 붙잡기 위해 달려갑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믿고 난 뒤 정말 많은 일들을 했지만, 아직도 자신은 믿음 안에서 더 자라나고 싶다고 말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을 더 잘 알고 싶고 예수님을 더 닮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이어서 바울은 나는 뒤에 있는 것은 잊고 앞에 있는 것을 향해 달려갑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하늘에서 상을 저에게 주실 거예요 라고 말해요. 여러분, 달리기를 할 때 뒤를 돌아보면 넘어지거나 늦을 수 있어요. 이처럼 우리는 예수님을 향해서 앞만 보고 믿음으로 달려가야 해요. 그럴 때 바울이 말한 것처럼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우리를 하늘나라 천국으로 인도해 주실 것이에요. 오늘 하루 우리의 진짜 집은 슬픔도 아픔도 없이 매일 예수님과 함께하는 천국임을 기억하고, 그래서 끝까지 믿음의 달리기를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